저희 KG에듀원 IT뱅크는 일상생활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 IT 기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꼭 필요한 IT 트렌드 기술을 교육 콘텐츠로 개발하여 미래의 IT 인재로 거듭나도록 양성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사이언스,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정보 보안, 네트워크, IT 관련 전 과정을 전국 4개 지점에서 제공하고 있으며 진행되는 학원의 생생한 교육을 온라인으로도 제작하여 전국 어디서든 PC와 모바일을 통해 시공간을 초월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학원 강의를 바탕으로 현장의 피드백을 분석하고 학생과 강사와 소통하여 커리큘럼과 교육 영상을 제작합니다. 온라인 이룸은 매일 진행되는 강의를 바탕으로 기획함으로써 교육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또한 KG에듀원 IT뱅크는 질 좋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학습 매니저의 진로 상담을 통한 맞춤형 교육 로드맵 설계, 직무 트렌드를 소개하는 취업 콘서트, 1대1 취업 지원 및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비전공자보다는 전공자가, 고졸자보다는 학위를 가진 사람이 더 좋은 기업에 더 나은 조건으로 입사가 가능합니다. IT뱅크 평생교육원을 통해 정보통신공학, 컴퓨터공학, 정보보호학, 멀티미디어학 등 다양한 IT 전공 분야 학위 취득을 제공하고 이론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인재로 성장시키기 위한 기반이 되겠습니다. 최상의 IT 교육을 제공하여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내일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